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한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눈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어, 포털 사이트에 보면 음, 자기가 경험한 일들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글들을 올리는 사람들은 음, 자기가 겪은 일들을 공유하면서 어, 사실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어, 공감을 얻기를 원합니다. 어, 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힘내라는 응원을 받고 싶어하고 또 우울한 일을 겪고 있는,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잘 견디고 일어서라는 격려를 받고 싶어합니다. 어, 물론 글을 쓴 사람의 그 원함대로 어, 응원해주는 사람도 있고 또 격려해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원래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사는 게 쉬운 줄 알아서 징징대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타인이 겪는 일을 별것 아닌 것 같이 공감은커녕 오히려 비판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정말 사람마다 생각하는 사고나 느끼는 감정이나 보는 시각이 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바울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뭉쳐 있을 정도로 바울을 지도자로 여기고 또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따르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죠. 고린도에 와서 자신들에게 복음을 처음 전해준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고, 또 그 말씀을 가르쳐주고 또 함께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지도한 것이 바로 바울이기 때문에, 또 어떤 면에서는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을 마음 깊이 사랑하고 있으니까 이 바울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믿고 따를 지도자다 이렇게 생각해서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모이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듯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이 바울만 따르고 있는 바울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볼로파, 그리고 베드로를 따르는 게바파, 우리는 사람 말고 그리스도 따른다 해서 그리스도파도 각각 있었습니다. 물론 자기가 선호하는 지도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마음에 맞는 지도자가 있고 그 지도자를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디에 있는가 하면 내가 따르는 지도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지도자로 따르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또 그들을 향한 좋지 않은 말을 멈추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예, 각자가 자신의 주장을 옳다 여기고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그리고 한 믿음과 한 신앙을 고백하는 자들이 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하는데 마음이 나누어지니까 함께 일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일들에 대해서 바울이 애정어린 권면을 하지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잘 듣지 않습니다. 또 잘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바울을 공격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울이 정말 사도가 맞느냐라고 하는 사도권에 대한 공격을 하는 성도들이 있게 됩니다.
어, 이들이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그가 예수님을 직접 본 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은 사도의 그 위임과 책임, 사명을 주님으로부터 받아야 하는데 살아서 예수님과 함께한 자가 아니면 이 위임 명령을 직접 받은 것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로서의 책임과 사명을 맡겨주시는 위임하는 것이라는 그러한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에 함께하지 않았던 이 바울은 사도일 수 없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고 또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주장이 꽤 설득력 있게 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을 이런 분명한 증거를 내어놓고 있습니다. 자신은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직접 사도로 위임받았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배웠고 또 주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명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주의 그릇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자신이 사도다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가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신을 공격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많은 질문들을, 반문들을 열거하면서 자신의 이야기에 대한 주장을 펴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이렇게 이 뒤에도 수없이 열거되는 많은 내용들을 통하여서 자신의 사도됨에 대한 증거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바울이 무척이나 답답한 가운데서 이 편지를 쓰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저의 입장이라면 바울의 자리에서 어떻게 편지를 썼을까 한번 써봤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할 자유가 없다고? 내가 사도가 아니라고? 내가 예수를 못 봤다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런 말을 한다지만 너희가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너희가 내 복음 사역의 증거들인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너희 계속 그러면 내가 한번 가서 엎어버린다. 저는 아마 편지를 이렇게 썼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는 버뜩 생각나는 게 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그 메시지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쓰셨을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똑같은 부분인데 이렇게 쓰셨어요. 나에게 이런 글을 쓸 권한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나에게는 분명 이렇게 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수행할 직무를 받지 못했다는 말입니까? 내가 우리 주 예수를 대면하여 이 일을 위임받지 못했다는 말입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 행한 선한 일의 증거가 여러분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은 내가 위임받은 권한을 인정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나의 일이 내 권한의 생생한 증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저는 굉장히 신경질적으로 <laughs> 썼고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아주 유순하게 쓰셨습니다. 바울이 하는 이야기를 보니까 여기에서 권리라고 하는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도이기 때문에 교회가 내게 책임져야 할 것이 있고 나는 그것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로부터 무언가를 받아내기 위해서 되지도 않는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기의 욕심에 근거하여서 이 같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땅한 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말씀을 그 예로 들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보면 곡식을 밟았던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이 소를 위하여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주신 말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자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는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정당한 권리가 있다는 것은 일차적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바울의 사도됨을 인정하고 교회가 그 사도에 대하여 책임져야 할 부분들을 잘 책임지고 섬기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으로서는 그런 기대를 갖기가 어렵습니다. 바울이 볼 때에 고린도 교회들이 그 같은 사실을 받아들이고 잘 감수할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너희가 준비가 안 되어 있어 라고 꾸짖거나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염려하는 것은 이 일로 인하여서 성도들이 시험에 들까, 혹시 떨어져 나갈까라고 하는 것이 우선적인 문제로 이 바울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자신의 정당한 권리에 대한 교회의 책임이 있지만 내가 너희의 유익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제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신의 그리스도인으로서 갖는 자유를, 자신의 권리를 제한하는데 선택으로 쓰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이 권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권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행하거나 타인에 대하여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힘이나 자격을 뜻합니다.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권리를 요구하는 자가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어떤 불편이나 부당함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내가 정당하게 사용해도 될 권리를 내가 전하는 복음을 위하여, 이 복음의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기 위하여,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내가 할 수 있다면 내가 죽더라도 그 권리를 제한하는 자유의 선택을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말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내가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한다는 것은 대신 내가 짊어져야 할 힘들고 어려운 부당한 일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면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자기의 권리가 침해받는 것을 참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민원인들이 자신의 권리를 내세우면서 공무원들에게 함부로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학부모들이 자신의 권리를 내세워서 선생님들에게 함부로 하는 일들도 많이 보고 있고요. 또 선생님들도 자신의 권리를 앞세워서 학생들에게 함부로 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물론 민원인의 권리가 중요합니다. 선생님의 권리, 학부모의 권리, 학생의 권리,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자신만의 권리를 권리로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권리를 인정하지 않으면 부딪히고 그리고 문제가 해결될 수 없습니다. 권리를 제한받는다는 것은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은 바울에게서 보듯이 어, 내게 주어진 권리를 제한함으로 얻게 되는 유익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이 유익을 통하여 무엇을 이루어내시고 또 이 유익 속에서 나를 어떻게 단단하게 만들어 가실까라고 하는 사실들을 저희가 깊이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내가 잘 참고 견딜 수 있는 실력이 있어서, 아니면 그 천막 만드는 일을 했으니까 야, 내가 교회에서 받는 것보다 천막 만들어 버는 돈이 더 많어, 너네 신경 쓰지 마, 내가 치사하고 더러워서 안 받아, 이런 차원에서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빚진 자로서 모든 수고하는 어려움을 주인에게 충성하는 종의 자리에서의 모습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억지로 어렵게 힘들게 참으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길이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기쁨의 길이라는 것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더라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죽더라도 나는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주님이 보여주신 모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 때 아프리카에서 사역하는 친구 선교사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친구가 아프리카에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그 같은 사실들이 알려지면서 언더우드 선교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에 도착을 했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상은 언제 받아? 그랬더니 목요일, 내일 연세대학교에 가서 받는데요. 그리고 언제가? 그랬더니 주일날 바로 가야 된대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아프리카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비행시간만 스무 시간이 넘고 자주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오게 되는 건데 좀 선교지에서 일을 좀 정리를 해두고 좀 긴 기간을 가지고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와서 어, 먹고 싶은 음식도 좀 먹고 또 만나보고 싶은 사람들도 만나고 또 어디 불편하거나 아픈 데 있으면 병원 가서 진료도 하고 좀 그렇게 여유롭게 올 수 없었어? 그랬더니 어, 상을 꼭 와서 받아야 된대요. 그게 이제 첫 번째였어요. 예. 속으로는 아, 그 택배로 보내주면 안 돼? 이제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 꼭 와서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와야 되는데 선교지에서의 일이 지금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일을 내버려 두고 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와야 된다니까 오고, 그리고 선교지에 일이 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지만 다 내려놓고 빨리 돌아가서 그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또 저 자신에게 대입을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상을 주는데 꼭 와야 되고 또 할 일은 많은데 바쁜데 이런 상황이 생기면 저는 상이고 나발이고 이렇게 바쁜 사람 오라가라 하고 있어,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아마 이런 마음이니까 저는 상을 안 주는 거는 같은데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친구에게 그렇게 가서 어떻게 그랬더니 웃으면서 괜찮아, 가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주일에도 그 친구한테 한 말, 야, 너 같은 친구가 있어서 나 참 좋다 그랬는데 또 한 번 그런 마음을 어, 느꼈습니다. 아이, 그러게 말이야. 어, 상황이 참 별로 좋지 않네. 나도 더 있고 싶은데 뭐 어쩌겠어, 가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웃으면서 괜찮아, 가야지. 우리 모두가 가야 할 길이 바로 이 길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것은 내 권리를 찾아서 주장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반드시 쟁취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 권리를 통하여서 나를 드러내고 어, 내가 손해를 보거나 불이익을 당할 것들을 미연에 다 방지하는 그런 차원으로서 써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나를 제한하는 길을 가야 합니다. 나를 제한하는 길을 가는 그 선택을 그리스도인의 자유로서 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권리를 찾는 이유는 오로지 단 하나의 이유밖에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나를 위해서라고 하는 말을 쫓아 들어가면 다른 사람은 없는 겁니다. 거기에는 나밖에 없습니다. 나만 이익을 얻으면 되고 다른 사람의 이익은 상관없습니다. 나만 편하면 되고 다른 사람의 불편함은 상관이 없습니다. 나만 누리면 되고 다른 사람이 빼앗기는 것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나만의 권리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겉으로 볼 때에는 그 권리를 사용해서 그 권리 가지고 찾아 모은 것이 자기에게 힘이 될 수 있고 뭐 재물이 될 수 있고 능력이 될 수 있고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으로 얻은 모든 것들이 허무하고 헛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만을 위해서 가는 그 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나를 제한하여 가는 길은 나보다 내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내 형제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이 힘들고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내 이웃과 형제를 편안하게 모실 수 있다면, 편안한 길로 이끌 수 있다면 그 길을 가는데 두렵지 않아 합니다. 그런데 이 힘들고 어려운 길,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권리를 포기한다고 하면 내가 짊어져야 할 책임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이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의 신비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괴로움을 괴로움으로 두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고통을 고통으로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권리를 포기했지만 그 권리를 행사한 것 이상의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것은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모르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가난한 자리에서도 부유하다 말할 수 있고 모자란 자리에서도 가장 부유, 풍족한 사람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가 괴로운 길을 가고 있지만 그러나 여기에 이보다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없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내가 가야 할 길, 나를 제한하는 길, 주께서 가신 그 길의 모범을 쫓아 우리도 가겠다라고 하는 다짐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길에 담아놓으신 은혜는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것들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일하다 보면 뭐 의견 충돌이 있고 또 뭐 일하는 스타일이 달라서 잘 맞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죠. 아, 저 사람하고는 합이 맞지 않아. 이렇게 박수를 치려고 하는데 딴 데 쳐다보고 있고, 예, 뭐 어디 같이 가자고 하는데 뭐 딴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니까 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차라리 이렇게 말이 통하고 손발이 맞아서 일을 좀 빨리빨리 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할 때 좀 이런 마음들이 들게 됩니다. 오늘 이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마음의 다짐들을 갖기를 바랍니다. 내 의견을 뒤로 하고 내 일하는 스타일을 상대방에게 맞춰보고 그리고 합을 맞추기 위해서 내가 애써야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겠다. 어, 이것은 그냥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의 길을 쫓는 사람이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자유라고 한다면 내가 이 사람의 의견을 쫓아가고 이 사람을 돕고 이 사람 밑에서 수종드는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택하는 자유, 내가 선택하는 기쁨의 자유라고 하는 이 다짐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그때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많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어, 형제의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귀한 것들이 그 연합의 의미 안에서 우리 가운데 다 드러나오게 되죠. 이 길을 함께 가는 즐거움을 우리가 맛본다고 한다면 아마 그런 것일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테니스를 배웠을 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창문부터 열어봤어요. 왜요? 날씨가 어떤가 <laughs> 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온통 내일 날씨 걱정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테니스 칠 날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봄에는 황사, 여름에는 장마, 가을에는 아, 가을에 좀 치는군요. 겨울에 추워서 못 쳐요. 그러니까 칠 수 있는 날 비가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온통 신경이 거기에 다 가 있어요. 그런데 가면 치면 너무 재밌고 즐거운 거예요. 그런 기쁨들이 우리에서 이렇게 샘솟듯 올라오고 있는가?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모범을 쫓아 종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데 내 마음속에서 기쁨이 올라오고 있는가? 이 사실을 여러분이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샘솟아 올라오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주의 길을 잘 쫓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아실 거예요. 얼마나 즐거운 것들이 내 안에 채워져 있는가를. 어, 교회는 복되고 아름답고 성도들은 귀하고 사랑의 대상입니다. 또 세상에 있는 자들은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들이고 그들에게의 섬김도 우리에게 주신 자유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나 귀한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이 고민과 이 질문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귀한 믿음의 결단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에서는 저마다 자기의 권리를 내세워 자신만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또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걷게 지게 하시고 또 그 뒤를 쫓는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뒤쫓아갈 수 있는 귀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권리가 있지만 이 권리를 제한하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권리를 내려놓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선택하고 택하여 가는 길에 주님의 모습을 닮아 가장 낮은 자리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자 되게 하셔서 이 세상보다 주님의 나라의 상급을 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또 주의 길을 쫓아갈 때에 세상이 우리에게 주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복된 기쁨들을 허락하셔서 그 기쁨 속에서 감사와 찬송을 고백하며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우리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복이 얼마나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채워지는지를 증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